사랑의 기록. 학교 화단 옆 간이 테이블. 상민, 혜준, 삼백팔십구 일 하트라 써놓은 하얀 글자 위에 단풍잎이 고요히 내려앉았다. 누군가 살짝 부끄럽기도 하겠지. 어린 연인의 마음을 읽어낸 듯 붉은 잎사귀가 살짝 덮어주고 있다. 그렇다고 다 가려 속까지 감추면 안 되니 은근슬쩍 보이게, 하트 반쪽 드러나게 절묘히 균형을 잡고 있다. 내놓지도 숨기지도 않은 그들의 삼백팔십구 일에 걸친 사랑의 기록. 테이블에 껌딱지처럼 붙어 잘 숙성되고 있다. 낮에는 햇살이 쓰다듬고 저녁엔 바람이 핥고 지나가고 다시 밤이 오면 별들이 오래 들여다본 그 긴 사연들. 어쩌면 해와 달이 저 언어를 베껴 하늘 한켠에 적어두고 틈날 때마다 읽어볼지도. 너무 오래 묵은 사랑에 진저리가 나 이 풋사랑이 살짝 부러울지도. 별마다 박힌 우주의 이명이 이슥히 이슥 흘러나올 때면 해와 달이 슬며시 질투하며 투덜대는 소리. 다시 삼백팔십구 일이 지나고 다시 삼백팔십구 광년 멀어진다 해도 사랑은 지겨우면서 지독히 지워지지도 않는 법. 잘 닦았다 싶으면 캄캄한 우주의 창에 등불을 걸기도 하고 지치고 힘들 때면 문을 두드리며 울기도 하는 법. 어차피 사랑이란 온 생애를 다해 견디는 일, 그러다 끝내 견딜 수 없게 하는 일. 한 시절의 희망과 기쁨이 지나가고 다시 한 철의 광기와 자유가 가고 지금 어린 연인의 어깨 위에 초겨울빛이 살얼음처럼 빛나고 있다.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laughs> 어, 너무 좋은데요?
예, 예, 고맙습니다.